자, 전거래 미국 시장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일일이고요. 전거래 미국 시장 다우가 영 점 일오 정도 상승, 나스닥이 일 점 오팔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가 영 점 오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 인플레이션 완화에 따른 금리 인상폭이 다소 주춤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고, 기업 실적도 좋게 나와주고 있는 흐름 때문에 일단 미국 시장 연이틀 어, 괜찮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가장 안 좋다고 했었을 그때가 어떻게 보면 매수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도 매수 기회였다고 말씀을 드렸죠. 한참 방송에서 경기 침체 이야기 나왔을 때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제 전문가들은 여러분들과 좀 다릅니다. 어, 그렇다는 측면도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테슬라가 비트코인 보유분 매도가 오히려 본업외에 다른 비영업종 부분으로 눈을 돌리지 않는다라는 측면에서 본업에 집중한다라는 부분이 그 부각되면서 긍정적인 판단이 많았습니다. 실제 매도는 삼십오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고 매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이제 평가를 받았는데, 코인이 오를 때는 또 코인 가치가 상승했기 때문에 또 긍정적인 이야기를 판단을 받았죠. 어, 그런 뉴스를 보면서 생각이 든 게, 어떤 뉴스가 나올 때 여러분들 저한테 가장 먼저 물어보시는 게 이 뉴스 호재인가요 악재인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테슬라 상황을 보면서 한번 우리가 주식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볼 만한 시점, 어, 필요가 있는데, 시장에서 어떤 뉴스가 무조건 호재다 악재다 정해진 건 아닙니다. 어, 저도 이제 뭐 여러분들께 어쨌든 간 호재적, 호재성이 좀 강하다, 악재성이 좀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은 실제 그 시-, 판단은 시장에서 합니다. 예를 들면은 최근에 무증 관련된 종목들이 막 떡상을 하잖아요. 근데 예전에 저희 회원님들 저랑 같이 조이시티 매매하면서 무증 종목 받아보신 적 있었을 겁니다. 그때는 그렇게 상승하지 않았죠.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은 시장이 이 뉴스를 어떻게 판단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해진 답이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판단하시기보다 시장은 생명체와 같다라는 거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는 테슬라의 상승이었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결국 이제 뭐냐면은 수급이 모든 것에 우선합니다. 사면 올라가고 팔면 떨어지는 거거든요, 주식이라는 거. 그리고 그 투, 어, 수급의 앞에 있는 게 투심입니다. 투심이 좋으면 어떤 뉴스를 받아들일 때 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투심이 나쁘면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같은 뉴스도 투심이 나쁠 때는 악재로 받아들이고, 투심이 좋을 때는 호재로 받아들인다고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미국 시장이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우리 시장도 일단 긍정적인 흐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은, 어, 이천이백오십 대 조금 직전 이천이백칠십 대에서 지지를 받-, 잡고 한 일 차 목표가 이천오백 대까지 일단 가는 거 확인을 좀 해보는 시기다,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